3시 반.
일찍 끝났네, 오늘. 그지? 이만 다른 학원 알아보려고 상담하러 다녀왔다. 자, 너희가 지금 외운 게 곱셈 공식이란 말이야. 알겠죠? 자, 그 다음 곱셈 공식 변형에 관련돼서 쭉 한번 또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얘는 이제 중학교 때 거도 잘 사용하니까 중학교 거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다 라고 하면 너희 떠오르는 거 두 가지가 떠올라야 되거든? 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xy 하면 되는데요. 괜찮죠, 이거? 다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 자, 근데 이거 말고 또 있잖아. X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2xy. 됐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이거 말고 또 있죠? X 플러스 y의 제곱이라는 자식은 x 마이너스 y 제곱. 얘 중간에 뭐 있어? 2xy 있지? 얘는 뭐 있어? 마이너스 2xy 있지? 마이너스 2xy가 플러스 2xy가 되기 위해서는 뒤에다가 플러스 4xy를 갖다 붙여야 되겠네. 됐나요? 요거는 자주 쓸 때가 언제 자주 쓰냐면, 자, 이때 자주 써. 예를 들어서 x-y가 5이고 xy가 예를 들어서 2일 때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됐을 때 얘의 제곱은 얘 제곱 플러스 얘 제곱이다 해서 뒤에 거를 구하셔야 된다고. 오케이, 여기까지? 세훈이 무슨 말인지 알겠나? 오케이. 요때 많이 쓰고. 얘랑 이제 똑같은 놈 마이너스의 제곱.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플러스를 주고 난 다음에 마이너스를 구하라 그러면 마이너스 들어간 놈이 앞에 가는 게 좋은 거니까 요거 는 요때 요거 제곱 마이너스 4xy 이렇게 빼시면 되겠네요. 됐죠? 이 중학교 때 거죠? 이제 고등학교 거 할 거야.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을 구해라 라고 하면 너희 머릿속에 생각나야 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야 돼. 두 가지. 첫 번째, 이거 x 플러스 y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 이게 거꾸로 된 거죠. 너는 이거는 이거다 라고 외웠잖아. 반대로 이거는 이거다 이렇게 되는 거. 됐니? 그 다음에 봐라. 너그 혹시 이거 외웠던 거 기억나지? 이거라는 녀석은 이거 외웠던 거 기억나지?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에 플러스 3 x 플러스 y, 이게 두 번째 거였잖아. 그지? 쭉 풀어헤친 거 말고 그거 묶은 거였. 죄송해요. 여기 xy가 없네요. Xy에 x 플러스 y 요거 외운 거잖아. 근데 쌤이 뭘 물어봤어? 얘를 물어봤지, 얘. 됐니? 그러면 이때 이 녀석만 이쪽으로 넘어간 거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얘는 얘 세제곱 빼기 얘인데요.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네요. 얘 세제곱은 x 플러스 y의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xy에다가 x 플러스 y인데요. 이렇게. 됐지? 자, 얘랑 똑같은 놈 또 볼게요. 여섯 번째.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 하면 두 개, 세 개짜리. 두 개, 세 개짜리. 요거랑 자, 얘라는 놈은 얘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3xy x 마이너스 y. 얘도 어디서 나온 공식이냐면, 세훈아, 눈 뜨고 눈 뜨고 이 자식아. 기대지 말고 이 새끼야. 자, 얘라는 놈은 x세제곱 빼기 y세제곱에 빼기 3xy에 괄호치고 x 빼기 y. 이런 거 이거 외웠었잖아, 그지? 그래서 얘 놔두고 얘만 어떻게 한 거야? 여기로 뽕 넘어간 거지, 그지? 됐나요? 이 두 가지. 자, 엄밀히 따지면 위에 거는 뭐라고 하냐면 인수분해 공식이라고 해요. 위에 거는. 밑에 거는 이제 곱셈공식 변형인데 쌤이 뭐라고 했어요? 이 단어 외우면서 인수분해 공식도 그냥 다 외워버린다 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일곱 번째, 얘들이랑 똑같은 녀석들이야. 똑같은 녀석들인데 요번에는 이제 분수꼴. 자, 이렇게 분수꼴. 자, 얘 하면 또 생각나야 되는 게 이거예요. 이것의 세제곱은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1 플러스 3 괄호치고 x 플러스 x분의 1. 아, 선생님 얘 변형이니까 얘를 생각해가지고 변형해서 직접적으로 문제 풀 때 하면 안 되나? 안 됩니다. 너무 시간 오래 걸려요. 그래서 따로따로 외워두시고 그냥 바로바로 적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쌤이 따로 외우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럼 내 얘 물어본 거지, 그지? 얘 어떻게 하면 될까? 1로 넘기면 되겠지, 그지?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이때 이 녀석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얘 원래는 여기 마이너스 3xy였잖아. 근데 이때 얘가 x자리고 얘가 y자리니까 곱해버리면 x랑 x분의 곱해버리면 1이 되는 거지. 그래서 안 적은 거야, 지금. 넘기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되겠네요. 되고 있어요? 그냥 닥치고 외우면 되지 왜 계속, 아, 일단 맨 처음 설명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때 이놈도 어디서 나온 공식이냐면 x 빼기 x분의 1의 세제곱에 두 번째 공식에 적어 놓은 거 보시게 되면 x 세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분의 1, 그 다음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x분의 1 이 공식이었는데 얘를 물어봤으니까 얘만 1로 넘긴 거, 이항시킨 거 플러스 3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됐지요? 응. 그 다음 이게 거의 대부분이에요. 이게 거의 대부분인데, 자, 여기에서 쌤이 조금만 더 한번 해보면, 자, 여기에 x 4제곱 플러스 y 4제곱이라는 녀석이 나왔다 치자. 됐니? 얘는 굳이 따로 외울 필요는 없는데, 얘가 나온 연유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얘기야. 무슨 얘기냐? 얘는 어디서 나온 거냐면 x제곱, y제곱 두 개 더한 것을 제곱을 했는데요. 해서 이거 전개 한번 해볼게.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면 앞에 거 4제곱, 그 다음에 앞뒤 곱하고 2배니까 2 x제곱, y제곱, 그 다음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럼 따라서 얘는 이라고 물어봤지, 그지? 얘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앞으로 뿅 넘어가면 되겠죠. 그러면 이때 이 자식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제곱 하면 4제곱 4제곱 나오는데 중간에 게 있잖아. 앞뒤 곱하고 두 개만, 앞뒤 곱하고 두 배만 없어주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뒤에다가 빼기 2 앞뒤 곱한 거요. 요렇게 적어주시면 되겠고, 봐라. 요때 요 놈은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인데요 라고 볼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야. 됐지? 자, 얘 업그레이드. x 6제곱 플러스 y 6제곱이라는 놈은 어떻게 할 거냐?
여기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을 제곱을 하게 되면 6제곱, 6제곱 나왔지? 근데 여기는 뭐가 있을까? 앞뒤 곱하고 2배가 있을 거 아니야? 그거 없애주면 될 거 아니야? 마이너스 2 앞뒤 곱한 거요. 이렇게 될 거고, 아, 앞뒤 곱한 거니까 앞뒤 각각 세제곱이죠? 그 다음 요렇게 된 놈은 어떻게 봐도 되냐면 x, y를 통째로 세제곱했는데요. 이렇게 볼 수도 있다. 오케이? 이게 또 물론 4제곱도 나올 수 있어. 아, 8제곱도 나올 수 있어. 8제곱. 8제곱은 4제곱을 제곱을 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럼 4제곱은요. 여기서 방금 했잖아. 구해가지고 일일이 다 넣어주시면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 10번째. 너 이런 거 기억나냐? 자, 여기 a제곱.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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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자, 봐. 이렇게 곱하면 뭐가 나왔었지, 얘들아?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 마이너스 3A, B, C 이렇게 나왔지, 그지? 됐나요? 자, 그런데 쌤이 여기서 어떤 가정을 할 거냐면, 자, 잘 들어봐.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마이너스 3ABC라는 녀석이 0이라고 한번 해보자 라고 출발을 해볼게. 얘가 0이라고 한번 해보자 라고 출발해볼게. 얘 이꼴 얘인 거잖아. 그럼 얘도 0이 돼야 되겠지? 라는 얘기인 거야. 됐니? 자, 그러면 얘가 0이라고 하면 이렇게 각각각 세제곱한 것은 마이너스 3ABC 넘기면 얘. 그러니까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어. 자, 이런 문구가 주어지면 뭐가 0이란 얘기야? 다시 얘가 0이란 얘기는 얘가 0이란 얘기인 거지, 그지? 됐니? 그러면 얘가 0이란 얘기고, 그럼 얘가 0이 되려면 이때 이 갈로랑 이 갈로를 곱했을 때 0이니까 얘가 0이든지 또는 얘가 0이면 되는 거잖아. 요까지 됐나요? 자, 그런데 누구 이거 하면 생각나야 되는 게 있어. 누구 오늘 외웠던 거. 이거 하면 생각나는 거. 뭐야? 2분의 1 갈로 치고 이거.
이거. 됐나요? 자, 그러면 다 따라서 봐. 얘랑 얘랑 곱한 게 0이라고 했잖아. 그지? 그럼 얘가 0이든지 또는 얘가 0이면 될 거 아니야. 그지? 자, 그래서 이게 더한 게 0이든지 또는 얘가 0이면 되는데, 잘 들어봐, 얘들아. 실수를 제곱을 하잖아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게 나와요. 실수를 제곱을 하면요. 자, 얘기를 왜 하느냐? A랑 B를 뺐어요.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실수일 거란 말이야. 그럼 걔를 제곱하면 0 아니면 양수가 나와야 돼. 그런데 얘들아, 얘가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 얘가 0이 나오려면 얘 0 아니면 양수, 0 아니면 양수, 0 아니면 양수일 거 아니야. 음수가 될 수 없을 거 아니야. 안에 뭔가 제곱이 됐으니까. 그럼 얘 전체가 0이 나오려면 각각각이 얼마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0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인 거지. 그럼 얘가 0이 나오려면 A랑 B랑 어떻게 되면 될까? 같으면 0이 나오는 거고, 얘가 0이 나오려면 BC 같으면 되는 거고, 얘가 0이 나오려면 CA 같으면 되는 거지. 라는 얘기인 거야. 그래서 결론, A, B, C가 같으면 얘가 0이 나온다는 얘기인 거야. 쌤이 블라 블라 졸라 길게 얘기했는데, 자, 쌤이 뭐 때문에 얘기를 했냐면, 자, 선생님, 이 중간 과정 나 복잡하고 난 이 했는 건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얘를 가르쳐주면 얘다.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아니면 얘를 가르쳐주면 다시 위에 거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자, 그래서 문제 이렇게 나와요. 자, 이것만 알고 있잖아. 문제 이렇게 나온다고. 이거를 만족시키는 ABC가 있는데 삼각형, 어떤 삼각형인가? 이렇게 물어봐. 자, 그럼 너그 이거 딱 보이면 뭐가 생각나야 된다고? 중간 과정 일단 다 때려치더라도 이거는 생각나야 된다고 했잖아. 그지? 3개 더한 것이 0이거나 또는 3개가 똑같든지 요거 두 가지 결론은 알고 계셔야 된다고. 근데 한번 생각을 해봐. 이때 삼각형을 물어봤고 ABC가 변의 길이니까 3개 더해서 0은 될 수가 있을까? 얘는 절대로 더할 수가 없겠지. 변들 길이 더해서 어떻게 0이 나와? 전부 다 양수인데. 그럼 뭐란 얘기인 거야? ABC가 전부 다 같다는 얘기니까 최종적인 정답은 뭐가 되는 거야? 정삼각형인데요. 인 거야. 됐니? 쌤이 같아붙아 뭐 졸라 길게 적었는데요. 자, 쌤이 이거 긴 거 어떻게 다 외워요? 라고 물어보시면, 자, 이 10번 같은 경우에는 요 구름표 친 거 있죠. 얘이면 얘이다. 요렇게만 외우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됐죠? 자, 오늘은 일단은 공식이 여기까지밖에 없습니다. 됐나요?
가 아니네요. 죄송해요. 미안해요. 정말 중요한 게 빠졌네요. 자, two small 공식에 관련된 거 다 싹 다 빠졌네요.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라는 녀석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 자, 이거 전개한 거 누구 생각나지? 요거 다음에 그 다음 뭐도 있어? two small도 붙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없지, 지금. 그럼 뒤에 빼줘야 되겠네. 빼기 2, two small 요렇게. 쌤이 이런 걸 왜 외우라고 하냐면, 자, 안 외우잖아? 애들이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한참 걸려. 자, 무슨 얘기냐? 봐봐. 예를 들어서 5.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개를 줬다고 치자. 됐니? 졸라 간단한 문제는 당연히 얘를 구하라고 했겠지만, 뭔가 아무튼 뭐 다른 건 뭐 막 구하라고 했대. 그럼 일단 너희는 생각나야 되는 게, 이거랑 이거를 줬잖아? 그럼 이 공식이 생각이 나야 돼. 얘랑 얘랑 동시에 들어간 게 여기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면 되니까 얘를 구할 수 있겠구나. 이게 생각이 나야 돼. 그러니까 이 문제가 너무나 너무나 쉬운 문제 정도이면 물론 이걸 물어보겠지. 이건 너무 개쉬운 문제. 쉬운 문제는 이렇게 안 나올 거야. 그 다음에 얘를 구해갖고 또 뭘 해서 뭘 해서 뭘 구하는 거 이렇게 돼야 될 거란 말이야. 근데 너희가 아무튼 여기 지금 다른 걸 물어볼 거란 말이야. 다른 거. 다른 걸 물어보더라도 얘랑 얘가 있으면 얘를 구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셔야 된다. 과연 이걸 안 외우고 그게 빡빡빡 생각이 날까? 이 얘기인 거야. 그래서 일단은 쌤이 너희가 좀 귀찮겠지만 좀 외우셔야 돼요. 오케이? 외우는 게 시킨 거야. 자, 그럼 이거 여기다 집어넣으면 얼마야? 25잖아. 얘 여기다 집어넣으면 얼마야? 2 곱하기 2니까 4지. 25 빼기 4니까 얘는 얼마인 거야? 21. 이걸 구해놓고 뭔가 다른 걸 시작하셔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지금. 그 다음 얘들아, two small 공식이 몇 개 있었어? Two small 공식이? 3개 있었지. 관련된 거. 그럼 변형도 몇 개 있을까? 3개 있겠지? 볼게요. 자, 이거 혹시 4제곱 나오는 거 혹시 아시는 분? 4제곱 나오는 거. 어떻게 해서 4제곱 나왔었어요? 요렇게 제곱된 놈들을 어떻게 했었어요? 제곱을 해버렸죠? 근데 얘는 분명히 two small이 t 나올 건데 two small이 없잖아. Two small을 없애주면 될 거 아니야. Two small을요. 요렇게. 됐나요? 그 다음 13번째. 요거도 있었죠? 세훈이가 아까 다 못 적은 거 이거 아니야 혹시? 너? 아니야? 자, 이 자식은 얘 제곱에서 뭐 빼주면 되냐면 two smile 빼주면 되죠. 근데 two smile이 조금 이상했죠, 얘는. 막 묶여서 나오는 게 있었죠, 그죠? 그것 때문에 얘는 얘를 빼준다. 이렇게 좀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여기까지. 몇 번이야? 13번이야? 오케이. 여기까지. 자, 오늘도, 자, 그냥 쌤이 한 문제만 좀 풀어볼게요. 자, 이걸 지금 너희한테 지금 왜 외우라고 하냐면, 자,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와. 너희 RPM 책에 있는 문제대로 쌤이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이렇게 나옵니다. 이때 이 two smile이랑 이때 이 10번 있죠? 이 새끼는 동시에 이게 전부 다 이 네 가지가 세트거든. 네 가지가 세트야. 유기적으로 돌아가. 자, 문제가 자, 이렇게 나옵니다. 3개 더한 것은 루트 3이다. 그 다음 각각 제곱한 것은 5다. 그 다음 ABC 곱한 것은 마이너스 루트 3이다. 이때 뭘 구해주라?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을 구해주라. 자, 이걸 보시고 일단 결론된 식 얘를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너희가 자, 세제곱, 세제곱 이렇게 두 개짜리는 저 앞쪽 부분이잖아. 근데 이렇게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 돼 있는 거는 얘밖에 없어. 얘밖에 없어. 그러니까 세제곱짜리가 세 개 있는 거는 얘밖에 없다고 지금. 얘를 좀 떠올리셔야 된다고 얘. 오케이? 그럼 얘를 물어봤으니까 요때 요 마이너스 3abc는 앞쪽으로 넘어간 거를 좀 생각을 하셔야 돼. 됐어요? 자, 그래서 얘를 물어봤으니까 일단 저걸 떠올려서 이때 이놈은 그 다음 마이너스 3abc가 앞쪽으로 넘어갔으니까 플러스 3abc 이렇게 되겠지? 됐나요? 우리는 궁금한 게 얘야. 자, 일단 선생님 얘 나와 있는데요. 루트 3 나와 있고요. 선생님 얘 5 나와 있는데요. 오케이, 좋아. 자, 그 다음 선생님 ABC 얘 나와 있는데요. 마이너스 루트 3. 개꿀. 근데 얘가 없지 라는 얘기인 거야. 얘가 없지. 얘만 이제 숫자로 나온 다음에 숫자 계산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근데 쌤 아까 뭐라고 얘기했어? 요렇게 두 개가 있으면 뭐가 요렇게 두 개가 있으면 아, 어떻게 두 개는? 요렇게 두 개가 있는 거지, 그지? 이게 세 개 중에 두 개를 가르쳐주면 무조건 하나를 구할 수 있다라고 봐야 돼. 얘들아, 얘만 그런 게 아니고 얘도 하나, 둘, 세 개가 있지. 셋 중에 뭔가 두 개를 주잖아. 나머지 한 개를 무조건 구해라는 얘기인 거야.
다시 이렇게 두 개 줬어요. 얘랑 얘를 줬다고요. 그럼 얘가 나오겠지 라는 얘기인 거야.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대로 공식 적을게요. 얘라는 녀석은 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 스마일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얘가 지금 얼마야? 5죠. 얘가 얼마예요? 루트 3이죠. 루트 3 제곱하면 얼마예요? 3이잖아요. 그럼 3 더하기 2 해야지만 5가 나올 거 아니야. 맞지? 3 더하기 2 해야지만 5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요때 요 자식이 얼마라는 얘기인 거야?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지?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1을 곱해야 2가 될 거 아니야. 세훈 이해되나? 응. 그럼 얘는 얼마다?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야. 플러스 된 거는. 그럼 이때 마이너스 붙여졌으니까 얘는 얼마라는 얘기인 거야? 플러스 1이라는 얘기인 거야. 됐지? 부호가 마이너스가 싹 다 붙여졌으니까. 세훈 이해됐나? 자, 그러면 따라서 얘라는 놈은 루트 3 곱하기 얘 계산하면 얼마예요? 6이죠. 그 다음에 얘랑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3 루트 3. 그잖아. 3이랑 마이너스 루트 3 곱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럼 6 루트 3에서 3 루트 3 빼게 되면 얼마다? 3 루트 3이다. 자, 이게 문제가 어려워 보지만 그나마 이게 쉬운 축에 끼는 거야, 얘들아. 이거보다 더 어렵게 나와. 어떻게? 이렇게 4개 섞어서. 4개 섞어서. 됐나요? 오케이. 자, 이런 형태로 문제가 나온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것도 한번 외워봅시다. 외워보시고 진짜 진짜 우리 다음 시간에는 너희 우리 수요일이자 수요일이지만 저 다음 시간에 3학년 2학기 거 할 거야. 3학년 2학기 2학기 거 좀 들고 오시고. 됐죠? 자, 이거 외우세요.